안녕하세요. 따뜻한 남쪽지방 라이더 빽쏘 김동혁입니다. 오늘은 스테일피쉬 그랩, 스테일피쉬 grab, 썩은 생선? 해석하니까 썩은 생선이더라고. 스타일리시한 그립이긴 하지만 이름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그랩인 것 같습니다. 초보분들이 two wake를 하고 나서 제일 먼저 잡는 그랩이 대부분 인디예요. 인디. 여기 인디. 여기에요, 인디. 앞손으로 잡으면 인디 아니에요. 이건 mute. 뒷손으로 잡아야 인디. 앞그랍, 옆그랍, 뒷그랍 아니에요, 이거. 이건 인디. 자, 그 다음에 초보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시는 게 stalefish라고 하시는 게 다리 뒤쪽으로 이렇게 넣는 건데, 근데 이렇게 넣으시는 분이 있어요. 이거 로스트비프입니다. 구운 쇠고기 해석하면. 이름 왜 그런 이름인지 몰라. 아무튼 stalefish는 썩은 생선. 이거 썩은 생선 그랩이에요. 썩은 생선. 썩은 생선 그랩인데 요 그랩을 잡으시려면 대부분이 평소에는 잘 안 잡혀요. 그래서 많이 연습하실 때 요 자세, 요 자세, 요 자세, 요렇게, 요 자세, 요렇게 손을 이렇게 하시면 요건 다 됩니다. 근데 이걸 연습하시려면 물속에 들어가셔서 하시면 제일 쉬워요. 그 다음에 물속에서 이게 잘 잡힌다. 그럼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다리를 뻗어서 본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랩을 잡으면 물속에서는 엄청 잘 돼요. 누구나 다 돼요. 이거 안 되는 사람 없어요. 보드를 타시면 바로 됩니다. 하지만 베이직을 뛰시면 그랩은 잡히시지만 본은 안 뽑아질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내가 본을 뽑는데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냐? 팝을 올리시면 앞발이 올라가면 뒷발이 뻗어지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럼 손만 넣으면 돼요. 이렇게. 그럼 이게 stalefish야. 일단 모양은 나와 이렇게. 그 스테일피쉬 그래, stalefish bone이야 이게. 근데 몸이 이렇게 날아가면 이쁘질 않죠. 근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베이직이 좀 더 잘 되시면 플랫하게 올라가서 몸이 플랫하게 되면서 이렇게 뻗어져요. 그러면 정말 이쁜 stalefish가 나옵니다. 자, 오늘 민석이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그 스테일피쉬 한번 잡아봐. 그렇지, 그렇지. 불편하지?
네.
완전 불편하지?
네.
근데 처음엔 그런데 물속에서 하면 겁나 편해.
네. 이렇게요?
지금 약간 불편할 거야. 그럼 팔을 앞으로, 왼팔 앞으로 뻗어봐. 좀 낫지? 그게 stalefish고, 스테일피쉬 본. 더 과감하게 뻗어. 이빨, 그렇지. 오, 간지나네. 오, 완전 간지나네. 지금은 잘 안 잡힐 거야. 근데 뒷발로 팝을 빵 치면 몸이 이렇게 서니까, 서면 바로 그대로 뻗은 채로 이렇게 날아가.
이렇게요.
내가 데크를 어디 올려볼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모양 어때? 좀 낫지?
음. 이거 훨씬 낫네요.
훨씬, 훨씬 잘 쉽게 좀, 이거 팝을 빵 맞으면 이 자세가 되거든.
네.
이렇게 올라가기 위해서. 그때 바로 뻗으면서 바로 잡는 거야, 처음에. 그럼 이게 쉽게 잡혀.
상체도 좀 내려가야 돼요.
상체는 당연히 내려가야지. 상체만 내려가면 돼.
알겠습니다.
응. 그럼 바로 잡히거든. 그 다음, 이게 익숙해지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플랫하게 올려서 뻗고 딱 넣는 거야. 지금은 올려서 뻗는 건 안 될 거야, 아마. 올라가면서 바로 잡아야 돼, 뻗으면서. 그럼 조금 전에, 연습한 조금 전에 배운 민석이랑 같이 라이딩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석이 어딨냐? 저기 있네. 반가, 반가. 화이팅! 고. 드라이버님, 갑시죠. 예.
아니야! 요 로스트비프! 아! 아야! 완전 버릇이 다리 사이로.
끝! 고생하셨습니다. 역광이야. 역광이야.
아저씨 빨리 줄 좀 해주세요, 줄.
예, 예. 제가 줄 걸어 드릴게요. 예. 열심히 줄 걸어야지. 이상, 예, 오늘의 스테일피쉬 강습이었습니다. 빽쏘입니다. <laughs> 나이 얘기는 안 해. 지워야지. <laughs> 그래서 성공했네.
네,
잘했어. 예. 드라이버님, 배 잘 몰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